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중랑구 부동산의 발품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화창한 날씨 때문에 기분이 좋은 하루인데요. 이제 겨울은 가고 본격적으로 봄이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공기부터가 아주 다르게 느껴지는데요. 오늘 기분 좋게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매도인 분께서 급하게 내놓으신 급매물입니다. 아파트를 매수하신 관계로 일 가구 이 주택에 걸리셔서 대출 문제 해결 때문에 주택 하나를 빠르게 처분하셔야 하는데, 불과 얼마 전까지도 이억 오천에 매매를 진행하였다가 날짜가 정해지다 보니 급하게 이천팔 년에 매수하셨던 금액보다도 더 저렴하게 매물 내놓으셨습니다. 급매물이 나오면 물론 파시는 분은 속이 쓰리시지만 새로 매수하시는 분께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매매 가격은 이천팔 년도에 매수하셨던 금액 일억 구천만 원보다 저렴한 일억 팔천오백만 원의 매매를 진행하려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발품한테 연락 주시면 됩니다. 본격적으로 오늘의 매물 내용 설명해 드릴게요. 소개할 매물 칠 호선 중화역 도보 오 분 거리에 있는 건축한 지 십이 년 차 되는 다세대 빌라 매물입니다. 주변 편의시설로는 재래시장인 태릉시장과 홈플러스, 코스트코, 이마트, 농협 하나로마트 등을 이용할 수 있고, 학군으로는 장안중학교, 묵동초등학교, 중화고등학교 등이 있습니다. 초중고 자녀를 두신 분이라면 입지적으로는 손색이 없을 것 같은데요. 중랑구청과 관공서, 보건소 등도 가까이 있어서 이용하기가 편리하고 전형적인 주택 주거지역이라서 안정된 주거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럼 매물 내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대지 지분 이십일 점 오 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육 점 오 평, 전용 면적 사십 점 공팔 제곱미터, 발코니 확장 면적 세 평 포함해서 십오 점 이 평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평슬라브 구조이며 건폐율은 육 퍼센트, 용적률 이백 퍼센트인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준공연도는 이천팔 년 시월 이십칠일입니다. 해당 층수는 사 층이고 방 세 개, 화장실 한 개, 다용도실 한 개인 구조로 되어 있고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사면 대리석과 조적으로 마감 처리하여서 건물 외관은 누가 보셔도 신축급으로 보여지는데요. 건축할 때 외장재 선택은 그만큼 중요하게 느껴집니다. 현재 세입자분이 전세 일억 육천팔백만 원에 살고 계셔서 내부 촬영은 불가하지만 내부 사진 영상은 찍어놔서 영상 끝에 내부 영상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부동산 넋두리를 끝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매입하려고 하는 부동산만 싸다고 한다면 거래 과정에 힘들었던 일이나 험난했던 권리관계, 임장활동 등 고생했던 모든 것이 용서가 된다고 합니다. 부동산을 매수하는 것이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모든 것이 세상에 공짜는 없다라는 말이 있듯이 노력하고 고생한 만큼 반드시 높은 수익으로 보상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우리 모두 성공 투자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